나다린티비 까꿍.
자, 여러분 기뻐해주세요. 드디어 다린이도 끝났습니다. 사탕을 발견한 게 뭐야?
짠!
와, 어, 어, 어,
그러면은 내가 이제 이거 하려고 그런 게 리서치에 가면은 여기에서 여기 있거든요. 포핀.
어, 어.
포핀을 먼저 얻고 여기에서 포켓몬이 환상의 포켓몬이 나온대요.
혹시 뮤?
아,
뮤?
보면은 자, 저희는 포켓몬카드 북미판 깡을 끝내고 포켓몬고를 하러 왔는데요. Let's go! 아, 이거 이거 촬영하고 왔어요.
포켓몬고를 어디로 갔냐고. 어디 가는데요? <laughs> 어디로 가는데요, 잡으러?
이거 공원 가고 있어요.
야, 너네 산책한다고 그러더니 결국에 목표가 그거였지?
자, 그러면은 이제 산책향로.
포켓몬고였지? 산책이 목표 아니었어? 엄마랑 산책하고 싶은 거?
아니야, 이거 하려 한 거야.
나 그런 거 들어가도 돼?
아니, 그럼 우리끼리 놔두고 가는 거잖아.
야, 니네 나이가 몇 살인데? 야, 야, 같이 가.
전설의 잉어킹 이로치가 떴어.
이게 뭐야?
저 잉어킹 이로치 색이 다른 거야.
얘 왜 이렇게 팔딱팔딱거려?
잉어킹이니까.
잡았어? 잡은 거야?
잠깐만.
너의 손은 왜?
오, 잡았다.
잡았다.
너네 이러려고 나오자 했구나, 진짜로. 근데 궁금한 게 있는데 그거 타면서 잡혀? 잡을 수가 있어?
어, 걷고 있어.
어?
캐릭터가 걷고 있어.
캐릭터는 갖고 있어? 아니, 너네가 이거 이렇게 하고서는 어떻게 하는 거지?
할 수 있어.
산책향로 끝났어.
산책 항로가 뭐야?
산책 산책
포켓몬 번화하게 할 수 있는 거.
아, 그런 모드가 있어?
산책을 산책을 하면은
응.
어.
포켓몬이 더 횟수가 증가하는 향로가 있는데 하루에 한 개씩 십오 분 동안 쓸 수 있어.
그럼 오늘 끝났네?
어, 근데 아직 향로가 남았어.
어.
그냥 향로. 안 움직여도 되는.
집에 가자.
아니, 안 움직.
아, 싫어.
아니, 안 움직여도 되는 건 집에서 해도 되잖아.
안 움직여도 돼. 아니야.
너 지금 <laughs> 촬영을 핑계로 나와가지고 게임하려고 그런 거였어?
아니?
아니? 아니는 뭔 아니? 맞는데? 어, 우리 나린이 게임을 놓고 운동을 하고 있어요. 지금 건강을 위해서 운동을 하고 있습니까?
아니, 근데 게임인데.
이게 무슨 게임이야?
이거 포켓몬 켜놓고 주머니에 넣어놓으면은 올라가.
뭐가 올라가?
걷고 있는 게 올라가.
그럼 뭐가 좋은데?
포켓몬 진화시킬 수 있어, 파트너를.
와, 얘 진짜. 야, 어쩌지 나는 얘 왜 이렇게 열심히 운동하나 했다, 아까부터.
다린아, 여기 있으면 걸음수 돼.
아, 그래?
다리 지금 여기 막 백 바퀴 돈다 그랬거든요. 진화시킨다고. 진짜 올라가?
엄마, 이거 마련증 이런 거 샀는데 올라갔어.
진짜? 야, 지금 그 증거를 보여줘봐. 현재가 뭐야? 일 점 오야?
응.
잠깐만, 내려.
나린이가 지금 일 점 오예요. 일 점 오인데 얘가 이걸 하면은 올라간대요.
누나, 누나, 잠깐만, 누나, 잠깐만.
근데 안 될 수도 있어.
아니, 일단 해보자.
누나, 잠깐만.
왜?
차라리 누나 나와봐.
머리 쓰는데 지금?
아, 그걸 손으로 해야 되잖아.
뭐 하는 거야? <laughs> 쟤는 와, 지금 최다린 지금 나린이 하는데 자기 핸드폰만 놓고서 지금 손가락만 얹은 거야?
잔머리 하나는 끝내줍니다. 아빠를 닮았구나. 저기 내 말 들리니? 자, 정확한 측정을 위해서 아까 나린이 일 점 오 맞고요. 다린이는 이 점 구네요. 화이팅! 나린이 화이팅!
근데 안 되면은 고생한 거.
<laughs> 뭐 어쩔 수 없지. 어.
엄마, 너가 삼십 분 해줘. 그거 타이머.
뭘 해줘?
저게 저러고 삼십 분. 누나 뭐해?
그럼 누나 보고 삼십 분 하라는 거예요, 지금?
맞췄어.
번갈아 가면서 해줘요, 다린이도.
오케이, 번갈아 가면 저거 삼십 분 하면은 삼 킬로미터 뛰어줘.
어. 어. 알았어요. 열심히 누나 운동시켜놓고 자기도 운동. <laughs> 자, 결과가 궁금합니다. 자, 보십시오. 어딨어요?
안 됐다.
뭐야, 똑같은데?
아, 나도 안 됐어.
야, 뭐, 왜 열심히 이거 한 거야?
운동했다고 치면 되지.
그냥, 오, 긍정적인데?
파트너와 걸어서 다섯 개의 사탕을 만들어.
어, 거, 걸어와, 걷고 와.
그래.
어디로 간, 아, 여기, 여기 빙글빙글 돌아야 되는 거야, 결국에? 왜?
십오 킬로미터 걸으려면 여기 몇 바퀴 돌아야 돼?
십오 킬로미터? 여기 만 바퀴는 돌아야 될걸?
나?
<gasps> 야, 십오 킬로미터면 엄청 멀어. 여기서 차 타고도, 아니, 차 타고도 사십 분 정도 걸리는 거리야.
너 몇 킬로? 엄마 그럼 내일 이 점 일 킬로미터 하면 어떻게 해야 돼?
몇 바퀴인지 모르겠지만, 한 다섯, 여섯 시간은 돌아야 돼.
누나, 누나.
얘들아? 포기해, 포기해.
누나, 누나.
어.
누나, 누나 삼 점 오 킬로미터잖아.
뭔 말을 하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불가능한 거야.
일 점 오 킬로미터야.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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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운동화 끈 풀어졌잖아. 자, 결국에는 우리 나리 다린이가 걷고 있습니다. 산책을 해서 그 키로수를 채우겠대요. 나린이가 아까 말한 게 십오 킬로미터가 아니고 몇 킬로였지?
일 점 오.
어, 여기 좀 보고 말해줘요. <laughs> 잘못 말했어. 일 점 오인데. 그래서 일 점 오 킬로미터는 걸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산책 중이에요. 얘들아, 나다린 티비지 이거 나다린 뒤통수 티비 아니잖아. 나다린 뒤통수 티비야?
<laughs> 혹시 몰라서 이거 흔들어주고 있어.
아, 더 많이 오르라고? 자, 과연 목표를 채울 수 있을 것인가? 나린이는 일 점 오 킬로미터, 다린이는 이 점 일 킬로미터?
아니 근데 누나는 많이 안 걸어도 삼 킬로미터인데 난 오 킬로미터나 돼.
어. 어.
그래가지고 내가 겨우 지금 이 점 구 킬로미터 걸었는데 나머지 이 점 일 킬로미터가 남았어.
어. 어, 갔다 옵시다. 열심히.
엄마, 나 이백 미터 걸었어.
삼 점 일 됐네?
어, 이 점 구였는데 아까.
축하해. 나린이 됐어?
어어!
봐봐, 이백 미터 걸었어, 우리.
와!
아, 이게, 이게 내가 이거 X 안 누르고서 봐서 그런가 봐.
아, 새로 고침 안 해서?
어.
가자, 가자. 우리 이백 걸었어, 벌써.
알이 부화했어.
알이 부화했다고?
뚝! 뚜르르.
이게 뭐야, 갑자기 알이 나와?
아, 이거 많이 걸, 걸으면은.
야, 그거 왜 튀어, 소리를.
아, 진짜?
오!
오, 거북이다.
없던 거야, 도감을.
아, 좋은 거야?
그러면은, 그러면은, 어, 좋은 거야.
어. 프로토가?
개체, 개체.
이름이?
평균보다 크대.
어, 알았어.
잠깐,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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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이야? 아, 아.
가자, 빨리. <laughs> 네, 봐봐요.
엄마, 나 됐어, 하나. 봐봐.
여기. 바로 여기 없어졌잖아.
사십일이었는데?
없어졌죠?
어, 사십이가 됐어.
어.
축하해.
어.
다린이 얼마 남았어요?
나는 아직 육 킬로미터 남았어.
육백 미터야. 육 킬로미터 아니고.
아, 육백 미터.
너 갔다 와라, 혼자. 나 너무 힘들다.
아니.
진짜 너무 힘들다.
아니야, 같이 가, 같이 가.
나린아, 얘 갔다 오라고 보낼까, 혼자.
아, 엄마랑 같이 가.
넌 안 가도 되잖아요. 너랑 나는 집에 들어가고.
같이 가. 그래.
아니야, 빨리 가. 아니.
너 갔다 오세요. 육백 미터 빨리.
아니야.
너무 힘들어 죽겠어. 내일 나까지 왜 운동을 하는 거야, 지금.
아니야, 같이 가.
그렇게 불쌍하게 말하면 가야 될 것 같잖아. 왜 그렇게 불쌍하게 말해.
불쌍하게 말해.
이 튀어나와가지고.
가. 저 지금 또 떴어.
알 떴어, 알 떴어.
어라.
다린이는 아까 뭐, 뭐 나왔지? 아, 거북이.
응.
나린이는.
어, 꽃이래.
어, 얘 뭐야? 바퀴벌레야?
꽃이래.
꼬시래.
왜 바퀴벌레야? 내 포켓몬은.
아, 바퀴벌레처럼 생겨서.
나 개,
야, 바퀴벌레처럼 생겨서 바퀴벌레라고 했을 뿐인데.
이거 멋있게. 엄마 근데 엄마 얘 근데 멋있게 엄마 얘 멋있게 지내. 갑자무사로 지내.
아, 진화하는 거야, 얘? 얘도 걸어야 되는 거야?
아니. 어, 두 개.
꽃이래, 꽃이래. 아, 꽃이다.
응?
어?
어, 포니타.
뭐래, 집에.
나 닮았다고 왔네, 엄마가.
어, 맞아. 내가 나린이 닮았다 했지.
네가.
저기 집에 가야 될 것 같아요, 이제.
아니.
차가 오고 있고요. 이제는 깜깜해지고 있어요.
동안 보자.
어? 아직, 왜 아직도 이거밖에 안 됐어?
사백 미터만 더 가면 돼.
그럼 더 걸어야 된다.
아까부터 왜 계속 사백 미터야? 지금 한 이백 미터 걸어온 것 같은데.
응? 아깐 육백 미터 걸어야 되는데.
아닌데? 어, 왜 이렇게 힘들어? 자, 여러분 기뻐해주세요. 드디어 다린이도 끝났습니다. 사탕을 발견한 게 뭐야?
짠!
와, 어, 어, 어,
그러면은 내가 이제 이거 하려고 그런 게, 이 리서치에 가면은 여기에서 요게 있거든요. 포핀.
어, 어.
포핀을 먼저 얻고 여기에서 포켓몬이 환상의 포켓몬이 나온대요.
혹시 뮤?
아,
뮤?
보면은
그게 뭐야?
아,
아, 마감, 아,
이게 뭔데?
마,
환상이 아니었어.
어?
환상이라며.
환상이 아니었어, 엄마.
그거 왜 걸어 다녔어요?
나 환상인 줄 알고 걸어다녔지.
일단 집에 갑시다. 추워 죽겠어.